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라클뷰티의 반서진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청담동의 hot place를 갈 거거든요. 근데 또 거기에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사람들의 시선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드레스룩과 메이크업으로 제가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베이스는 한 상태고요. 자, 지금부터 눈화장을 먼저 시작해 볼게요. 화장품. 펄감이 되게 자연스러워서 데일리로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색상. 되게 과한 펄이 아니라서 되게 부드러워 보여요. 이 색상으로는 눈 전체를 다 펴발라줘요. 허술하게 그냥 손으로 막 하는 거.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티 안 나죠? 실제로도 별로 티 안 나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붓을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붓인데 이 색상 같은 게 되게 섹시하면서 청순함을 같이 표현해주는 아이인 것 같아요. 끝부분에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해서, 그리고 눈화장 하시다가 이렇게 좀 뭉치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살짝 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거든요. 발라줍니다. 그리고 작은 붓으로 아까 금방 썼던 같은 색상을 눈 끝에 있죠. 여기 중앙에서부터 끝에까지 같이 살짝 펴발라줘요. 이렇게 펴발라줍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진하게 가볼게요. 이 색상. 그 아이라인을 끝에 그려준다고 생각하고 살짝 그려준 다음에 같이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끝부분에. 둥글둥글 살짝씩 포인트로. 이렇게 하고 이 같은 색상으로도 살짝만 끝에, 여기 끝에, 여기 완전 끝에 있죠? 이 부분 조금만 같이 연결시켜줘요. 살짝만 연결시켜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이라인에 힘을 좀 줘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라인을 하면 굉장히 눈이 작아지는 스타일이에요. underline까지 하면 눈이 너무 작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만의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앞부분은 그냥 아이라인을, underline을 다 채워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조금 밑으로 그려줘요. 살짝 이렇게. 살짝 밑으로 그려주고, 네, 이렇게 살짝 밑으로 그려주고요. 뭐지? 번졌나? 네. 그리고 아이라인은 제가 오늘은 조금 뒤로 빼줄게요. 너무 과하게 뒤로 푹 하진 않을 겁니다. 네.
그런 거 좀 너무 세 보이지 않나요? 어쨌든 살짝 여우같이. 네. 이렇게 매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반영구 아이라인 반영구랑 속눈썹 붙여가지고 앞엔 안 할 거예요. 네, 그건 패스. 같이 연결로 살짝 뒤에 연결해주고. 아이라인은 정말 그냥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라인은 나는 누구처럼 아이라인 해야지, 누구처럼 아이라인 해야지, 근데 눈이 다 틀리게 생겼잖아요. 자기만에 맞는 그런 아이라인 방법을 찾아보세요. 연습을 하시면서. 예. 저는 그냥 제 눈에 맞게 그 라인을 따라 그리는 편이에요. 너무 위로 올리지도 너무 처지게도 안 하고. 근데 처지게 하면 좀 귀여운 강아지상이 되긴 하죠. 조금만 더 할까? 오늘 불금인데. 아니다, 그만하자. 오늘 입술에다가 포인트 줄 거니까. 이렇게 하고. <laughs> 잠시만요. 하나 나왔어요. 앞트임, 앞트임. 앞트임 해야 돼요. 자, 아까 처음에 발랐던 이 색상 있죠? 이걸로 앞트임을 해줍니다. 앞트임을 해줘야 또 조명 받았을 때 눈이 촉촉해 보이고 눈물이 글썽글썽해 보이는 그런 눈이 되겠죠? 눈썹은 그냥 허술하지만 저 그때 쓰던 거 있죠, 이거. 이걸로 색상 좀 죽일게요. 앞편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눈썹이 진해가지고 그냥 브라운 톤으로 색상 죽이는 정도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그리고 색상 물어보셨는데 이게 두 가지 색상이 있다면서요? 저는 옐로우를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도 중앙에 살짝 좀 더 봉긋해 보이게 이마도 살짝, 그리고 여기도 살짝. 오늘의 립은 이 상품입니다. 레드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불금이니까. 살짝 색상을 죽이고 이 레드 컬러를 바르겠습니다. 저는 일단 안쪽으로 먼저 발라요. 안쪽으로 펴바르면서 이렇게 바르고 겉은 톡톡톡톡 이렇게 그라를. 헉, 무서워. 겉에는 살짝 톡톡톡톡. 약간의 오렌지빛도 도는 것 같아요. 네, 살짝 오렌지빛도 돌고. 자, 여러분, 오늘은 메이크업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 제가 드레스업을 하기 시작할 건데요. 원피스를 입을 건데 어떤 원피스를 입을지 여러분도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변신을 마쳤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가려는 청담동의 hot place거든요. 가시죠. 여러분, 저 어때요? 청담동 hot place와 잘 어울리나요? 칵테일을 마시러 가시죠. 독하네요, 독해. 어떡하죠? 저 벌써 취할 것 같아요. 그 남편 언제 와요? 네일 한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웃어요? 왜 실망했어요? 마셔도 돼요, 이거? <laughs>
어쨌든 여러분, 미라클뷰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반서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도 불타는 금요일 되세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봬요.